일 점 이호점 항상 만석으로 대기 접수하는 상황이었다. 일 년 정도 운영하는 동안 강사 한 명이 계속 지각에 결근해 엄청 힘들게 만들었다. 하지만 인기가 많은 탓에 쉽게 결정할 수가 없었다. 그러더니 결국 많은 회원들을 데리고 일 점 이호점 사이에 센터를 오픈했다. 얼마나 화가 나던지 말해 뭐해. 그래, 서로 먹고 살려고 하는 건데 화만 낼 게 아니라 더 재미있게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주자 했다. 인생 공부했다. 그래도 역시 소도시라 그런지 타격이 없을 수 없는 상황이었다. 인생에 힘든 시기가 있었냐고 물어본다면 아마도 이때였을 것 같다. 살면서 배신이라는 걸 당해본 게 이때가 삼 번째인 것 같다. 배신이라는 건 지금까지 살아온 내 인생이 헛된 것 같고 허무하다. 그 이후에는 사람을 온전히 믿은 적이 없었다.